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블루엠텍 한번 분석을 해볼 거고요. 자, 일단 해당 종목 같은 경우는 지난 십이월 십삼일에 새롭게 상장한 신규 상장주고요. 이제 의약품을 유통하고 있는 기업으로 뭐 상장했을 때는 이제 윗꼬리가 달리면서 강세를 보였고, 그 이후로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칠 개월이 넘는 시간 동안 단 한 번도 주목을 못 받고 주가가 계속 밀렸어요. 자, 근데 이번 칠월 들어서는 주가의 변곡점이 생기고 있죠. 바로 어떤 거냐면 비만 치료제 의약품 유통 관련주로 엮였다는 거예요. 자, 최근에 이제 펩트론을 비롯해서 삼천당 제약, 자, 한국에 있는 여러 가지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자, 비만 치료제로 엮이면서 주가가 강세를 보이고 있죠. 이 와중에 이제 의약품을 유통하고 있는 기업인 만큼 수혜를 받을 거다. 이렇게 테마성 재료가 지금 블루엠텍에 붙었는데요. 이를 반증하듯이 수급도 실제로 보시면요, 굉장히 잘 들어왔어요. 참고로 블루엠텍의 시가총액은 여러분들 천구백억이고 유통비율은 육십사 점 삼 퍼센트예요. 그러면 실제로 우리가 시장에서 거래할 수 있는 유통 시가총액은 천구백억이 아니고 더 낮다고 보셔야 돼요. 대주주의 지분, 뭐 자사주, 우리사주, 보호예수 물량 빼고 나면 천억 초반대입니다. 근데 이거밖에 안 되는 종목에 칠월 이일 화요일 날에는 이천오백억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칠월 팔일 월요일 날에는 이천백억이 들어왔고요. 그리고 평균적으로 주가가 움직일 때 들어왔던 이 거래량은 지금 보이지도 않아요. 왜? 이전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은 자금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자, 이렇게 돈이 들어온다라는 건 결국에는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다. 그리고 이제 블루엠텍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신규 상장한 지 오래됐기 때문에 오버행에 대한 걱정도 안 하셔도 돼요. 어느 정도 보호예수 물량 소화가 끝났기 때문에. 자, 이런 관점에서 보면 우리가 뭐 신규 매수로 눌림목을 잡아도 수익 가져가기 좋을 거고, 보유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올라가는 구간에 오랫동안 기다리셨으면 일정한 목표가를 딱 잡아놓고 대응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자, 개인적으로는 이 비만 치료제 재료가 안 붙고 단순하게 바닥에서 기술적인 흐름만 나와도 절반까지 올라오면 얼마예요? 피보나치 되돌림상 사만 삼천이백 원이 나옵니다. 조금 더 올라가면 육십일 점 팔 퍼센트의 되돌림 오만 구백 원대도 볼 수가 있고요. 그러면 최소한 지금 주가보단 훨씬 더 upside가 크게 열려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잘 아실지 모르겠지만 미국에서 지금 대선 시즌인 거 아시죠? 근데 최근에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랑 트럼프 전 대통령이랑 토론회가 있었고, 여기서 바이든 대통령이 속된 말로 그냥 망했다고 보시면 돼요. 뭐 나이가 많아서 뭐 치매기가 있니, 뭐 노망이 들었니, 미국의 여론이 급속도로 안 좋아졌습니다. 이미 트럼프 대통령의 승리를 예견하고 있는 사람들도 많아요.
실제로 제가 준비해온 기사 내용 잠깐만 보시면 트럼프의 승리 가능성이 커지면서 이미 금융시장에는 영향을 주고 있다. 근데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느냐가 중요하겠죠. 자, 다음 기사 보시면요. 트럼프가 당선되게 되면 인공지능, 그 다음 바이오에 보조금을 살포하겠다. 자, 제이, 제삼의 칩스법 제정을 할 가능성이 크다는데요. 내용 한번 보시면요. 자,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번 십일월에 치러지는 대통령 선거에서 승리하면 인공지능이랑 바이오 등 전략산업에 대규모의 보조금을 투입할 것이란 분석이 나왔어요. 안 그래도 비만 치료제 같은 경우는 만병통치약으로 불리면서 value가 계속 올라가는데 보조금까지 들어와 봐요. 지금보다 훨씬 더 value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미국에서는 슬금슬금 금리 인하에 대한 이슈도 나오고 있는 거 아시죠? 금리 인하하게 되면은 당연히 바이오 산업이 수혜를 보겠죠. 자, 한마디로 지금은요, 이 종목에 대한 개별적인 이슈도 좋아요. 근데 엮여있는 테마의 전반적인 방향성이 흐름 자체가 너무나 긍정적이라는 거예요. 대선 바이오 이슈도 그렇고, 그 다음에 금리 인하 이슈도 그렇고, 그 다음 비만 치료제의 value 자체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이런 상태에서 블루엠텍은 바닥에서 돈이 들어오고 추세가 살아나고 있습니다. Upside가 크게 열려있는 만큼 여러분들께서 목표가를 조금 더 크게 잡으시고, 눌림목 구간에서는 내가 추가 매수할 여력이 된다, 이전에 매수해서 지금까지 물려 있었다 하시는 분들은 추가 매수 타점 잡으시고, 우연한 계기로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눌림목 타점 한번 잡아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런 눌림목 타점을 내가 혼자 잡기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블루엠텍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종목들 분석을 해드릴 거예요. 자, 이 소통방 제가 간단하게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현재 백삼십육 분 정도 입장하신 이 텔레그램 소통방은 제가 지난 월요일에 만들었고요. 이 소통방을 만든 이유는 간단합니다. 유튜브 영상을 통한 분석의 한계, 실시간 대응이 중요하다는 걸 느끼고 소통방을 만들었고요. 여기 안에는 제가 여러 가지 관심 종목 올려드리고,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분석해서 올려드리고, 실시간으로 시황도 올려드리죠. 한마디로 여러 가지 정보를 공유하는 무료 소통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 제가 돈 받고 운영하고 나중에 인원이 늘어나면 금전적인 요구를 하고 이런 거 절대 없습니다. 무료 운영이니까 그냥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는데요. 뭐 여기 안에는 뭐 종목들 분석도 해드리고 어떠한 이슈가 있는지 올려드리고, 그리고 관심 종목, 이게 제일 중요해요, 여러분들. 제가 지난 칠월 이일 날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종목이라고 해서 종목에 대한 이슈 말씀드리고 기술적인 분석을 해드렸죠. 만 육천칠백오십 원 매물대 돌파하면 단기 급등 예상한다. 노란색 박스권 구간에서 눌림목 공략하셔라. 자, 실제로 차트 한번 보시면 이 노란색 박스권 구간에서 눌림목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뒤로 바이넥스의 주가를 보시면 엄청난 급등이 나왔어요. 자, 제가 얘기했던 박스권이 여기입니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올라가고 있을 때 비싸게 사라고 안 합니다. 내가 살 수 있는 자리에서만 사면 돼요. 참고로 바이넥스 같은 경우도 제가 공유하고 나서 이 거래에 매수 타점 주고 삼 일 동안 급등했어요.
자, 이십오 퍼센트가 넘어가는 수익이 나왔고요. 자, 그 다음 또 제가 관종으로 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한독이라는 종목. 자, 칠월 이일 날 설명드렸고 수요일, 금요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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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어제도 말씀드렸죠. 이 종목은 제가 타점을 언제 드렸냐면 만 육천이백 원대 보라고 설명을 드렸거든요. 비만, 당뇨치료제 후발주자 예상한다. 자, 그리고 나서 한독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만 육천이백 원대 충분히 눌림목 주고 나서 그리고 급등했죠. 자, 이렇게 우리가 횡보하고 바닥에 있던 종목이 이슈를 받으면서 돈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눌림목을 잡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블루엠텍도 똑같습니다. 이슈를 받으면서 돈이 들어왔고 추세가 살아났죠. 그럼 그냥 이 자리에 눌림목을 보는 거예요. Upside가 크게 열려있는 만큼 우리가 공략할 수 있는 범위도 많을 거고 수익도 조금 더 크게 볼 수 있을 거예요. 진짜 욕심내면 여러분들 백 퍼센트도 가능합니다. 물론 중간중간 흐름이 어떻게 바뀌냐에 따라서 그때그때 대응하는 건 필수고요. 자, 이렇게 제가 앞으로는 블루엠텍의 기본적인 대응을 소통방에서 말씀드릴 거고 입장하셔서 확인할 수 있는 여러가지 관종도 여러분들에겐 도움이 될 거예요. 소통방 들어오는 방법도 어렵지가 않아서 간단히만 설명을 드리면요. 자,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 댓글 버튼 한번 클릭해 보시면 유튜브 소통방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버튼 클릭하게 되면은 김프로의 유튜브 소통방이 나올 거고 여기 파란 색깔 조인 채널 버튼이 있습니다. 한 번씩만 그냥 딱 눌러주세요. 그리고 나서 제가 쓰고 있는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입장 요청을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승인을 전부 해드릴 거고요. 저한테 문자를 주셔야지만 제가 확인하고 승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귀찮더라도 문자 보내는 거 여러분들 일 분도 안 걸리거든요. 자, 지금도 보시면 입장 요청 계속 보내고 계시죠. 제가 어떤 분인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 최소한의 연락처 혹은 여러분들의 텔레그램 닉네임을 꼭 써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분들도 제가 다 한 분 한 분 확인해서 승인할 거고요. 일단 지금은 우리가 블루엠텍 같은 경우는 최근에 강한 모습을 보이곤 있지만 분명히 음봉 캔들 나오고 아래꼬리 달려있는 망치형 캔들 나오고 눌림목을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거예요. 첫 번째로는 일단은 오일선이에요. 자, 금액으로 보면 얼마냐면 만 육천이백 원 정도 되겠네요. 지금 이 분홍 색깔 선이 올라오고 있는 구간에서 우리가 일단은 타점을 잡아보고 만약에 이 자리를 너무 안 준다 싶으면 일 차 매수로 일단은 올라가고 있을 때 한번 잡아내고 그 다음 내려왔을 때 분할로 이 차 매수로 하는 뭐 이런 방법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결국엔 내일 블루엠텍의 주가가 한 번 더 가느냐 아니면 쉬어가는 모습이 나오냐에 따라서 바뀔 수가 있습니다.
제가 또 한번 영상 찍어서 올려드릴 거니까, 자, 지금까지 내용 조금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까먹지 마시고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가 하나 있습니다. 자, 어렵지 않으니까 간단하게만 설명드릴게요. 일단 주식하시는 분들이면 모를 수가 없는 한미반도체 종목의 차트 한번 보시면요. 작년 삼월에 찍었던 저점 대비해서 최근에 찍은 이 고점, 저점 대비 수익률이 무려 천이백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자, 그야말로 진짜 엄청난 대박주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최근에 주식을 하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작년에 하신 분들, 아니면 더 옛날부터 하신 분들 모두 공통적으로 아, 내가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에 대한 정보를 좀 먼저 알았고 바닥에서 미리 들어갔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이런 바닥 자리에서 미리 못 들어간 걸 굉장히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제가 지금 이 내용을 왜 말씀드리냐면, 저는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한미반도체라는 이 종목에 대한 정보를 작년 오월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바닥에서 세력 신호가 포착이 되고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추세가 살아나는 타이밍, 이 타이밍을 제가 정확히 알려드렸거든요. 자, 말로만 떠들면 전혀 의미가 없으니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세력주티비 채널에 오셔가지고 한미반도체라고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작년 오월부터 제가 찍었었던 종목이었고 이번 연도까지도 꾸준하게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요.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단순하게 그냥 영상만 확인을 하는 게 아니고요. 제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타점을 전부 다 잡아드려요. 자, 제가 실제로 장중에 매수 타점을 잡아서 문자를 보냈던 전송 내역입니다. 자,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발송 일자, 날짜를 잘 보시면 이월 이일 열두 시 삼십 분에 제가 보냈던 내용이고요. 매수가 육만 원 이하, 그 다음 간단하게 비중 적혀 있고요. 추천 내용까지 싹 다 넣어놨죠, 제가. 자, 발신번호 보시면 제가 쓰고 있는 개인 연락처 공일공 사팔육팔 삼육공이 번호 동일하고요. 이때 우리 사백팔십 분 정도 되는 구독자분들께서 문자 받아가셨습니다. 자, 이월 이일에 제가 왜 문자를 드렸냐면, 자, 이번 연도 이월 이일이면 여러분들 이때거든요. 요날. 자, 지금 이 화살표 캔들 아래 나와 있는 노란 색깔, 그 다음에 연두 색깔 화살표가 보이실 거예요. 이게 뭐냐면 세력의 매수 신호입니다. 자, 정확하게 이월 이일 금요일 날짜에 육만 원 이하로 매수를 하라고 말씀드렸고 세력들의 타점까지 나왔어요. 자, 이 세력들의 매수 신호는 어, 제가 별도로 연구한 지표라고 보시면 되는데, 한미반도체의 주가가 올라가기 전부터 나왔었고 중간중간에 매집 신호가 계속 떴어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엄청난 폭등이 나왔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는 종목이 언제까지고 영원히 계속 올라갈 수는 없잖아요. 어느 정도 주가 상승이 다 나오고 나면요, 세력들의 매도 신호가 나옵니다. 이때 제가 정확하게 매도 타이밍도 잡아드려요. 자, 실제로 이거는 제가 최근에 보냈던 문자입니다. 자, 장중에 실시간으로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렸고요. 자, 내용 한번 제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매도가는 십팔만 원 부근 정리라고 말씀드렸고 세 배 이상 오버슈팅이 나왔으니까 안전하게 매도 타점 잡고 다시 한번 눌림목을 보겠다. 조정 이후에 추가 상승이 나올 거다. 자, 유월 십삼일 최근이죠 여러분들. 열한 시 오십이 분에 보냈던 내용이었고 발신번호는 마찬가지로 제가 쓰고 있는 개인 번호입니다. 이때 우리 오백사십 분이나 되는 구독자분들, 한미반도체 주주분들이 문자를 받아가셨어요. 자, 이런 식으로 저는, 어, 종목에 대한 영상 찍어드리면서 장중에 실시간으로 타점을 전부 다 보내드립니다. 참고로 지금 보시는 화면도요, 뭐 포토샵이나 조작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여기 오른쪽 보시면은 문자 받아라고 깜빡거리죠. 실제로 네이버에 검색해도 나옵니다. 그리고 화면 왼쪽에는 제 이름, 제가 유튜브에선 김프로지만 문자바다 사이트에 가입을 하려면 실명이 있어야 되고 본명이 있어야 되잖아요. 저희 구독자분들에겐 제가 떳떳하게 오픈하면서 방송을 합니다. 그러니까 괜히 뭐 조작한 거 아니야? 뭐 사진 포토샵 아니야? 이런 의심은 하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런 내용을 왜 말씀드리냐면, 이번에 한미반도체를 제가 반년 넘게 끌고 갔었는데 이번에 매도를 했잖아요. 이제 이 분기 실적이 곧 옵니다. 실적 시즌에 맞춰서 바닥에서 매집하기 좋은 종목 제가 추천을 좀 드릴 거예요. 기본적으로 저는요 여러분들, 이미 주가가 올라가 있을 때 여기 안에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수익 보자고 매수 절대 안 합니다. 항상 올라가기 전부터 재료에 대한 내용 분석하고 이전에 세력들의 매집이 됐는지 안 됐는지 분석을 하고 수급, 거래량이 들어오는 이 타이밍에만 들어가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바닥에서 매집을 하고 내가 중장기로 들고 갔을 때 오백 퍼센트 육백 퍼센트의 수익이 나오는 거예요. 자, 지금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사팔육팔 삼육공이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요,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기본적으로 받으실 수 있는 이 매집주 서비스 제가 무료 문자 드릴 거예요. 대신에 한 가지만 약속을 해주세요. 지금 보시는 영상 구독 버튼 한번 누르고 좋아요 버튼 한번 누르는 거 일 분도 안 걸립니다. 이거 하고 저한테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는데 총 걸리는 시간 한 이 분 삼 분밖에 안 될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 분 삼 분의 시간만 투자를 하시면 속는 셈 치고 보내는 문자 한 통에 여러분들 계좌 충분히 바뀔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 유튜브 채널에 오시면요, 한미반도체 종목 말고도요, 제가 바닥에서 올라가는 종목들 정말 많이 소개시켜 드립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 영상들을 다 지나고 나서 보면 아무런 의미가 없잖아요. 결국에는 앞으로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바닥에서 세력들의 매집이 끝나고 이제 앞으로 나올 실적 시즌에 맞춰서 최소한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 나는 종목, 저점에서 매집이 가능한 종목들 제가 무료 추천드릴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자, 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사팔육팔 삼육공이 번호로 숫자 일 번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종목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 제가 전부 다 알려드립니다. 특히나 지금까지 내가 주식 투자를 정말 오랫동안 했지만 내 계좌에 진짜 이 플러스로 바뀌면서 큰 수익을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다. 맨날 주식을 할 때마다 항상 마이너스 손해만 봤다 하시는 분들 있죠. 이런 분들께서는 제가 보내드리는 종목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천만 원 안 사도 됩니다. 딱 한 주만 사보시고 이 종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속는 셈 치고 한번 봐보세요. 당장 하루 이틀 뒤에 폭등은 안 나오더라도 지금 보시는 한미반도체와 같이 꾸준하게 우상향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들, 최소한 이 개월, 삼 개월 들고 가는 스윙 종목들, 이런 걸로만 드릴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저한테 편하게 연락을 주세요. 그리고 요즘엔 여러분들 문자 보내는 거 무료잖아요. 뭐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실제로 저한테도 속는 셈 치고 그냥 일 번 문자 남기시고 받아가신 구독자분들 정말 많아요. 근데 이분들께서 최근에 저한테 공통적으로 무슨 얘기를 하시냐면, 한미반도체 이번에 제가 정리했잖아요. 매도 신호 나와가지고 그 다음 종목 언제 나오냐고, 다음 종목 꼭 받고 싶다, 이런 문자 계속 저한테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까지 주식하면서 아 진짜 피해만 보고 뭐 하나 제대로 해본 적이 없다, 속 시원한 수익 한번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다 하시는 분들이 있죠. 저한테 문자 한번 보내시고요. 여러분들의 계좌가 어떻게 바뀌는지 직접 눈으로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아 그리고 저는 참고로 여러분들 뭐 돈을 요구한다거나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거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그냥 문자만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지금 보시는 영상 구독, 좋아요 버튼은 까먹지 마시고 무조건 눌러주셔야 돼요. 아시겠죠?